안녕하세요. 오늘 저희 이제 이태리 삼 일째인가 피렌체 보는 날이고요. 지금 상품이 이제 서유럽 상품이 아니고 이제 이탈리아 일주 상품이잖아요. 좀 여유로워요. 오전에 여덟 시 반에 출발했는데 적당한 시간에 도착을 했고, 일반 서유럽 상품은 이제 피렌체를 보고 로마로 가지만은 저희는 이제 요 근교에서 자거든요. 내일 이제 토스카나 다른 지역이죠. 피사라든가 시에나 관광을 하다 보니까 토스카나에서 하나 자는 일정이라서 평소보다 이제 피렌체 일정도 좀 여유롭고, 같은 지역을 보더라도 이제 상품이 어떤 상품이냐에 따라 가지고 일정의 강도가 조금씩 틀려지는 것 같은데, 아무래도 이제 이탈리아만 중점적으로 보기에는 이제 이태리 일주 상품이 좋죠. 좀 여유롭기도 하고 출발한 호텔까지만 한 시간밖에 안 걸려서, 예, 아주 여유롭습니다. 오늘 식사를 하러 가는데 오늘도 일반식이나 특식, 전번에 한번 영상에 보여드렸던 이제 티본 스테이크가 이제 기본 식사로 제공이 돼요. 와우. 아, 더 없어.
더 있어.
맛있다. 밥을 먹고 나왔더니 이제 어우, 날씨가 너무 좋아졌죠. 이번 일정 며칠 안 되지만 처음 이제 이 맑은 하늘을 보는 날이네요, 오늘이. 겨울이라고 해도 뭐 비가 자주 오긴 하지만은 날씨만 좋으면 아주 좋습니다. 춥지 않고, 그래서 이탈리아 정도는 겨울에 오셔도 돼요. 물론 비 오고 그러면 여기도 추운 날 있긴 한데 이렇게 날씨가 좋으면 한국보다 훨씬 더 포근하고 좋아요. 지금은 이제 밥 먹고 저희 대성당 쪽으로 이동하는 중이고요. 앞에 이제 정면에 대성당 돔이 나오는데 실제 눈으로 보면 진짜 웅장해요. 이 골목에서 이렇게 보더라도 피렌체 뭐 대표적인 상징이죠, 이게 이 건축물이. 음. 이번 일정에서 보는 성당 중에서 아마 이제 현재 가장 웅장하고 큰 성당을 보시고 있거든요, 저희 손님들이. 일단 보면 놀래요, 다들. 너무 진짜 이 규모가 압도적이라서 화려하고 상당히. 베네치아의 뭐 산마르코 성당도 그렇고, 피렌체 꽃의 성모 마리아 대성당도 그렇고, 로마에 간 베드로 성당, 그리고 내일은 또 피사 대성당까지. 오랜만에 갑니다, 피사는요. 일반 서유럽 코스는 잘 안 가는데 이탈리아 주 일정이다 보니까 내일은 또 오랜만에 이제 피사에 또 사탑을 어, 보러 가요. 오, 여기 그림 파는 집들이 예전에는 이제 흑인 아저씨들이 여기 가짜 그림 같은 거 팔았는데 지금은 또 진짜 오리지널 화가들이 이제 그림을 판매하고 있네요. 이게 이제 시노리아 광장이고요. 날씨 좋네 진짜 오늘. 확실히 이제 일월이라서 한산하죠. 음, 이 정도면 진짜 사람이 없는 거거든요. 음. 시노리아 광장 옆쪽으로 이제 폰테베키오가 있는 곳이죠. 뭐 옛 다리라는 뜻인데 오늘 이쁘다 날씨가.
이 폰테베키오도 피렌체를 대표하는 또, 에, 관광지 중에 한 군데입니다. 에, 다리가 참 인상적으로 생겼죠. 강가 주변의 집들도 아주 잘 어울려, 도시 분위기하고. 피렌체에서 호텔 들어왔는데요. 몬테카티니라고 하는 지역이고 피사 가기 전에 있는 지역인데 위치가 아주 좋죠. 오늘 일정은 네 시 조금 넘었는데 이제 끝났습니다. 어, 이탈리아 일주 상품 좀 여유롭다 그랬잖아요. 일찍 들어오니까 좋네요. 그래서 좀 이제 쉬었다가 손님들은 이제 번화가 쪽이라서 어, 잠깐 또 거리 구경하고 나중에 일곱 시에 식사하시면 되니까 오늘 같은 날은 좀 편한 것 같아요. 그래서 패키지 상품이 늘 바쁘지만은 또 않아요. 또 상품 잘 고르시면 좀 여유롭게 투어를 할 수가 있거든요. 오늘 오전에 먼저 첫 번째로 온 곳은 이제 피사의 사탑 있는 이제 피사라는 어, 지역이고요. 지금 다 도착을 했습니다. 첫 번째 보이는 게 세례당, 그리고 이제 성당의 본당이 있고 뒤쪽에 이제 기울어져 있는 게 우리가 알고 있는 피사의 사탑이죠. 원래 이제 성당의 이제 종탑이죠, 종탑. 이탈리아 내에서도 또 가장 좀 어, 신기한 관광지가 이 피사에 이제 사탑이 있는 지금 이 지역이거든요. 이 지역 같은 경우는 다른 건축물을 보러 오진 않고 이 이제 성당에 이제 속해 있는 저 종탑 때문에 많은 관광객들이 또 이렇게 찾아옵니다. 가까이 이제 가면 갈수록 어, 이 종탑이 훨씬 더 이제 기울어져 있죠. 이게 실제 보면 참 신기해요. 예? 옆으로 푹 꺼져 있어 가지고 지금은 이제 밑에 지방공사 해놔 가지고 더 이상 기울어지진 않지만은 과거에는 언제 쓰러질지 몰랐던 예, 사탑을 아주 유명했었죠. 여기 이제 피사에서 손님들 사진 좀 찍어드리고 여기 또 재밌게 사진 나오잖아요. 시간도 아주 여유로운데 이탈리아 일주가 좀 그러네요. 어, 한 시간 한 오십 분 정도. 평소에 다니던 거에 비해서 확실히 이제 시간이 여유롭죠. 과거에는 이제 탑에 올라갈 시간도 없었는데 또 몇몇 분들 탑에 올라가러 가셨고, 그 이태리만 보기에는 이태리 일주 상품이 좋겠죠. 일반 서유럽 상품보다는. 오늘은 이제 여기 보고 이제 이따가 시에나 그리고 로마까지 차를 좀 많이 타는 날입니다. 일월 달이라 했잖아요. 뭐 그냥 다니기 아주 좋아요. 춥지 않고 그 이탈리아만 보시기에 겨울 나쁘지 않아요. 물론 이제 날씨가 안 좋으면 춥죠. 피렌체도 조금 쌀쌀했으니까. 그렇다고 뭐 전혀 막 못 다닐 날씨는 아니고 한국에 비하면은 상당히 온화합니다. 겨울철에도 괜찮다는 거, 이탈리아 일주 상품은. 피사 다음으로 이제 막 도착한 곳은 시에나라고 하는 지역이고요. 네, 정면에 보이는 건축물은 시에나 대성당의 어, 모습입니다. 지금 보이는 이제 대성당 앞쪽에 이제 파사드 부분이 조반니 피사노라고 하는 이 건축가에 의해서 만들어진 부분이거든요. 대성당에서도 가장 아름다운 또 부분에 속하고요. 대성당 안쪽에 대리석 카펫이라는 별칭이 붙은 이 바닥 부분이 또 상당히 인상적인 어, 성당으로 알려져 있어요. 사십여 명의 조각가들이 만들어 놓은 바닥이거든요. 원래는 성당이 훨씬 더 컸어야 되는데 시에나가 몰락하면서 성당의 규모가 과거에 예상했던 것만큼 커지지 못하고 축소되게 이제 지어졌다라고 알려져 있어요.
아, 여기는 이제 시에나의 이제 깜뽀 광장이죠. 세계적으로 유명한 광장이에요. 광장의 특징은 이 조개 모양의 모습이 되겠고, 여기 딱 조개 모양이래 이게. 예. 경사진 면에 이렇게 광장이 또 조성되는 게 조금 특징적인 거고, 앞쪽엔 시청사입니다. 한때 이탈리아에서 가장 높았던 만주의 탑, 백이 미터짜리 탑이죠. 날씨가 이게 생각보다 춥네요. 확실히 이제 이게 높아, 높은 지대라 그런지 서늘합니다, 날씨가. 확실히 겨울이라 약간 뭐라 그럴까, 밖에 오래 있는 것 좀 그래. 예, 아무래도 예. 아무리 날이 좋아도 춥긴 춥죠. 이제 어저께 로마에 도착을 해서 오늘 이제 남부 폼페이 가는 날입니다. 폼페이 갔다가 이제 남부 이제 투어 하는 날은 이제 선택 관광이 또 있죠. 아말피 아니면 이제 카프리 섬 둘 중에 하나를 제가 이제 선택 관광으로 선택을 해야 되는데, 요즘 이제 겨울이고 그래서 보통 아말피 쪽을 좀 많이 가요. 오후에는 이제 선택 관광으로 이제 아말피 투어를 할 예정입니다. 기본 일정이 이제 소렌토 언덕 조망이라서 선택 관광을 선택 안 하시면 사실 좀 의미가 없죠. 오후 일정이 심심하기도 하고, 패키지는 또 이런 부분은 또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탈리아 일주라든가 뭐 새로 오시는 분들 이런 선택 관광들이 있으시면 미리 좀 생각을 하고 오시는 게 좀 좋으시겠죠. 이탈리아에 오면은 반드시 또 와봐야 될 지역이 여기 폼페이 유적지죠. 음, 일월이라 아주 여유로운데요. 여기 유적지 보기에 겨울 나쁘지 않아요. 물론 이제 비만 안 오면 된다는 이 전제가 깔려 있어야 되긴 하지만 비 오면 되게 불편하죠. 복장도 제가 오늘 가죽 자켓 입었거든요. 꽤 두껍게 입고 다니지 않아도 많이 춥지 않고 날씨는 음, 관광하기엔 참 좋은 날씨예요. 유럽인들은 뭐 여름을 좋아하겠지만은 여유롭게 보는 곳 이제 많이 안 덥고, 작년 여름에 얼마나 더웠어요. 사십칠 도까지 올라갔으니까. 그런 면에서 이제 겨울 이 서유럽 계획하시는 분들 이탈리아 일주 나쁘지만은 않아요. 가격도 어 이제 여름 성수기에 비해서 좀 저렴하고. 여기 보면은 이제 여기 포rum 광장 앞인데 아주 한산하죠. 일월달, 일월 초입니다. 지금 일월 초의 모습이래요. 여기는 이제 폼페이에서 가장 인기 있는 구간이죠. 옛날 여인들이 이제 영업하던 장소죠. 크진 않은데 폼페이 유적지 오면은 반드시 들려야 되는 공간이에요. 입장한 지 한 삼십 분 정도가 지나서 지금 시각이 한 열 시 정도 됐는데요. 폼페이가 이렇게 또 열 시에 이렇게 또 여유롭기는 처음입니다. 진짜 오랜만인데요. 코로나 이후에 이제 겨울에 잘 오질 않다 보니까는 여기 여름이면은 이쪽 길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진짜 막 꽉꽉 차요, 관광객들이요. 그래서 진짜 학생들 이렇게 공부할 겸 해서 아, 여기 유적지 탐방하기 나쁘지 않아 진짜 겨울이요. 어, 여기 이제 소렌토 마을을 조망할 수 있는 또 언덕에 잠깐 왔는데, 또 오늘 겨울인데 날씨가 제가 이 최근에 왔던 날씨 중에서 제일 좋네. 저 멀리 카프리 섬도 보이고 저 날씨 끝내주는데.
날씨 좋기가 쉽지가 않은데 오늘 아말피 가신 분들 아주 행복하겠습니다. 날씨가 이게 너무 좋아가지고 이태리 오셔가지고 오후 일정이잖아요. 아말피가 됐던 카프리가 됐던 이제 선택을 안 하시면은 사실 일정이 밋밋해요. 여기 이제 폼페이 출발해서 다 조망으로 이렇게 했어요. 여기 각 마을을 못 들어갑니다. 세금도 부과하고 이제 허가받지 않은 차량들은 들어갈 수가 없거든요. 폼페이 보신 이후에 원래 일정은 여기 이제 지금 보여드린 소렌토 언덕 조망하고 그리고 다시 또 돌아가야 돼요. 남부 지역 오시는 분들은 아말피나 혹은 이제 카프리 섬이 이제 옵션으로 이제 돼 있다라고 한다면 참가하시는 게 아무래도 뭐 이건 제가 가이드라고 해서 드리는 말씀이 아니라 그렇지 않으면은 여기까지 오셨는데, 예, 오후 일정이 거의 뭐 무의미하거든요. 언덕 잠깐 여기서 사진 찍고 이동하는 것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래요.